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오늘은 챔시부토크 8라운드 경기들 진행할 거고요. 8라운드 경기 중에서 새들러와 위지폭스의 경기, 그리고 크레이지빈과 포항스틸러스의 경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경기에서 핵심 포인트만 뽑아가지고 리뷰를 할 건데, 오늘 제가 선정한 주제는 8차 넥스트필드 적용 이후에 공격 루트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차 넥스트필드가 적용이 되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ZW B용이 스루 패스가 잘 안 들어가서 좀 답답하다, 게임이 좀 느려진 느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지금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템포가 매우 빨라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크게 한 세 가지를 본다면은 퍼스트 터치 이후에 앞쪽으로 드리블 치고 나가는 속도가 빨라져서 선수들이 앞쪽으로 빨리 치고 들어가고요. 크로스가 상당히 좋아지면서 측면에서 중앙으로 타고 들어오는 한 번에 올리는 공격이 시도되기 때문에 공격 작업이 좀 간소해졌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딩크 패스라는 게 생기면서 앞쪽으로 패스를 집어넣어 줄 때 상대 수비를 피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공격이 되게 빨라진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수비도 되게 조금 너프를 먹은 느낌이 들 정도로 수비들이 반응이 되게 느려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ZW 스루패스, ZW B용이가 아니더라도 득점할 수 있는 이 87X필드에서의 득점 루트들을 이 프로게이머들의 경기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김정민과 박지민의 경기부터 지켜보도록 할게요. 경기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펼쳤죠. 오랜 시간 좀 체크한 다만 이 시작하자마자부터의 패드 이슈는 박지민 선수가 그렇게 아주 뭐 굉장히 기분 좋게 출발한 상황은 아닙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침침할 수밖에 없고요.
바로 들어가요.
바란인데요.
바란이 왔죠. 알라바가 있죠.
앞쪽으로 더브라이너.
더브라이너
이 득점에서 한번 이 득점 루트들을 보자면은 퍼스트 터치가 좋아졌다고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논스톱 패스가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논스톱 패스를 통해서 앞쪽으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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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게 지금은 득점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운영보다는 앞쪽으로 앞쪽으로 역시 공격 축구의 대명사들이에요.
빠르게 더브라이너
바로 와서
요 득점도 뭐 기본적으로 프리킥에 대한 패턴들을 잘 만들어 놨다고 볼 수 있겠지만, 동시에 이 패턴이 가능한 이유는 지금 논스톱 패스가 미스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퍼스트 터치가 좋아진 게 단순히 드리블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논스톱으로 나가는 패스도 잘 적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들어가는 득점이 나오죠.
되고요.
네. 그 정도로 완벽한 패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저분들은 8차 넥스필드 황제 메타가 아니냐 얘기하고 있는데 세상이야.
어우, 이것도 다시 보실게요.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완벽한 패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드리블 치죠?
자, 지금 유저분들은 8차 넥스필드 황제 메타가 아니냐.
이 퍼스트 터치 좋아진 게 제가 볼 때 논스톱 슛에도 좀 작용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 이거 좀 테스트 해봐야겠습니다만은 이 퍼스트 터치 좋아진 게 논스톱 슈팅에도 작용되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그냥 딱 따닥 뭔가 모든 선수들이 이 득점에 관여하는 패스에 있어서는 투터치대로 들어갑니다. 굴리트가 잡고 주고 바로 때려요.
하고 있는데
네, 이게 박지민이죠. 순간적으로 여기에서 천천히 들어가는 빌드업이 아니라 ZS 빠르게 붙여놓고 논스톱 슈팅.
야,
와, 씨.
박지민 이거 보여줘.
네, 제대로 보여줬고요.
와, 이건 좀 감동이 있네요.
세징야를
운영하기보다는 앞쪽으로 밀어붙이면서 툭, 툭, 툭 논스톱 원터치 패스 하다가 바로 슛 깔끔하게 가거든요.
다 들어가요, 이게.
바로 가요.
오, 호두 KDB
아니, 망설임이 없어요.
아래쪽 마무리.
바로 가서 바로 때리고.
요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패턴들이
이 방금 저 패스의 리듬을 잘 기억하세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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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요렇게 정박자로 들어가는 논스톱 패스에 있어서는 지금 정확도가 매우 높아진 것 같습니다.
손길이 좀 남아있죠?
있죠. 있죠. 네.
네.
아, 이거.
자,
와.
들어가서
와, 진짜 슈퍼 원더골.
단독 드리블
김정민 선수의 수비가 좀 아쉬웠던 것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 전에 드리블, 퍼스트터치 이후에 드리블의 감속이 생기지 않고 앞쪽으로 boosting이 붙으면서 쭉쭉 가게 패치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앙 쪽에서 빈 공간 보이면은 옛날처럼 절로 가도 수비가 따라잡힐 거야, 뭐 수들이 수비 따라오면은 막힐 거야가 아니라 밀고 들어가면 이제 제껴진다는 거예요. 드리블의 감속이 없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체력적으로는 박지민 선수가 좀 더 앞설 수밖에 없어요.
이 빌드업 잘 봐요. 논스톱 계속 가잖아.
네.
미스가 없어.
김종민도 있는 시간대
좋은 타이밍에 김정민이 잡아주고
자, 들어왔어요.
알라바 KDB
위로.
와,
김정민 타임.
뭐 이거는 논스톱으로 패스 가는 거 보세요.
완벽한 성공. 김정민 3대 1을 만듭니다.
논스톱으로 빨리빨리 가니까 못 따라오는 거야.
야, 정말 10분의 남자.
두 번째 매치는 이제 김승섭 대 박기용이었는데, 여기서 김승섭 선수가 보여주는 A 패스, 볼을 잡는 것이 지금 공격수에게 매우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공을 뛰어 들어갔을 때 어떤 이점이 있는지 한번 잘 보세요.
이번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경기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김승섭 선수도 워낙 창의적인 패턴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유형이기도 하고 에우제비우!
와, 원래였으면 이런 식으로 A 패스가 떠서 들어갔을 때 선수가 가슴 트래핑을 딱 하면은 이게 앞쪽으로 툭 튀다 보니까 이 세컨 동작이 안 이어졌죠. 근데 지금 개선됐잖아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김승섭 선수도 워낙 창의적인 패턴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잘 보세요. 딱 달라붙게 터치가 되니까 트래핑 이후에 세컨 볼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 들어가는 거예요.
하고 에우제비우!
요거 제가 볼 때 이게 지금 되게 큰 루트인데, 결국에는 퍼스트 터치가 좋아졌고 이 공에 대한 이 우선권들이 공격수 쪽으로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공을 좀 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딩크 패스도 띄워주는 거거든요. 띄워줬을 때 공격수에게 우선권이 가면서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김승섭 시작부부터 완전히 압도하는데요 지금.
네, 이것도 이제 끌어내는 거죠.
네, 동시에 한 골 득점한 김승섭의 경기 운영은 정말 일품이고요.
이야, 침투하면서
띄우죠. 딩크로 띄우고 또 띄워요.
한 번 더 앞쪽으로. 오!
다시 보실게요.
네, 동시에 한 골 득점한 김승섭의 경기 운영은 정말 일품이고요.
이야,
그렇죠.
한 번 더
침투하면서
지금도 수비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붙이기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딩크 패스로 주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박스 안으로 집어넣는 패스는 이제는 딩크 패스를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슈팅 엄청나게 몰아붙이고 있는 김승섭이고요.
그냥 붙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패스가 통해서 넣은 것 같고요.
아자르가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죠.
쭉 들어가서
빨라요.
그리고 요거는 좀 이제 또 변화의 얘기인데, 지금 이 아자르의 코치를 보면은 전력 질주 숙달, 전질숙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스태미너에 대한 부분도 신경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연구해 볼게요.
이번에도 박김 선수가 지금 전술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냥 S는 걸려요, 저렇게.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이거는 한 장면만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크레이진의 박준혁, 포항의 박민근이 붙었던 경기에서 첫 번째 득점을 보여드릴 건데요. 방금은 SS나 A 패스를 통해서 공을 띄우는 법이었다면은 지금 패스는 WW, 스루 패스 두 번을 통해서 들어가는 딩크 패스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한 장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더 많은 연구를 해야겠지만 완벽합니다. 잘 보세요.
얼마만큼 잘 갖추느냐, 그리고 이 공격을 끊어낸 이후에 얼마나 빠르게 템포 좋은 역습으로 이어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보이죠?
이거죠. 곽준혁은 이거예요.
이야! 얼마나 빠르게 템포 좋은 역습으로 이어가느냐가,
보이세요? ZW 이런 게 아니에요. WW.
이 공격을 끊어낸 이후에 얼마나
그러니까 여기 수비 피하면서 딱 들어가는 이 한 장면만 봐도 이 WW 스루 패스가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ZW의 어떤 대체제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고, 측면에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거, 중앙에서 중앙으로 가는 거, 중앙에서 측면 빠지는 거 전부 다 이 WW 스루 패스를 쓴다면은 앞쪽으로 빨리 들어가면서 좀 요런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매우 좋은 패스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한번 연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논스톱 패스에 대한 것을 박준혁 선수도 알고 있어요.
코디
요거 한번 잘 보세요.
보여주고 있는 곽준혁입니다.
자, 제라드, 에우제비오, 호돈이 뛰죠.
자, 지금도 WW 딩크 패스입니다.
곽준혁입니다.
자, 제라드,
여기 수비가 있으니까 이걸 피해서 주는 거예요.
에우제비오, 호돈이 뛰죠.
WW 딱 띄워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접고.
와, 논스톱, 논스톱, 따닥. 요거 WW 딩크 패스, 논스톱 패스, 요거 잘 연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챔피언십 8라운드 후토크 마치고요. 요번에는 8차 엑스필드 적용되면서 이 바뀐 루트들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